초콜릿 영상 댓글에 심지어 마카롱 영상도 아니야.
네.
<laughs> 거기에 질문으로 이탈리안 머랭, 뭐 스위스 머랭, 프렌치 머랭 각각 다르게 마카롱 만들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나요?
음.
물어봐 주신 분이 계세요. 다릅니까?
뭐 다르기야 하겠죠. 근데 그쵸.
일단 만드는 법이 다르겠죠?
만드는 법이 다르죠. 머랭을 올리는 게 세 개가 다 다르니까 식감 차이나 뭐 이런 게 있, 있겠죠.
음. 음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세 가지 프렌치 머랭, 이탈리안 머랭, 스위스 머랭 이렇게 각각 따로 만들어 보고 필링도 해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스위스 머랭.
세 가지 버전으로 마카롱을 다 만들어 봤습니다.
이게 프렌치 머랭으로 한 거.
프렌치 머랭, 노란색이,
스위스 머랭으로 만든 마카롱이고, 초록색이 이탈리안 머랭으로 만든 마카롱이고.
초록색이, 음, 각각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.
음.
프렌치 머랭부터 한번 가봅시다.
프렌치 머랭은 일단 이 세 가지 머랭법 중에 저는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고, 이론상으로는 프렌치 머랭의 머랭이 올리는 정도가 제일 복잡하고 반죽이 제일 어렵다 하는데, 저는 사실 그게 제일 익숙해서 그런지 뭐가 특별히 어려운 <laughs> 점이라고 해야 되나?
음.
그런 건 없었던 것 같고.
막상 만들다 보면 설탕을 세 번이나 나눠서 넣어야 되는 뭐 타이밍이라던가 마카로나주를 하는 그 농도를 보는 정도라던가 그런 거를 보는 게 처음엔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마카로나주 그 정도라는 게 하다 보면 자기만의 그게 생겨야지 반죽을 하기 쉬워지는데, 익숙해지기까지 과정에서 머랭 자체를 올리는 게 너무 위험 부담이 크죠. 아무래도 그런 걸 보는 게 익숙해지면 그게 제일 간단하고 편하지만 건조 시간이나 이런 게 다른 머랭들에 비해서는 좀 더 건조 시간도 걸리고 마카로나주를 하는 시간도 더 오래 걸리고.
음. 음. 막상 또 익숙해지고 나면 가장 세 개 중에 제일 편한 방법이 아닐까.
그쵸. 저는 개인적으로 세 개 중에는 프렌치가 제일 쉽고 제일 편해요. 스위스 머랭이라고 하면 보통은 머랭 쿠키에 제일 많이 쓰기도 하는데, 스위스 머랭 특성상 중탕을 하다 보면은 열을 가해서 설탕이 잘 녹아 있잖아요.
음. 음.
조직이 좀 더 세밀하다, 좀 오밀조밀하다.
음.
그럼 그만큼 머랭의 안정성은 보장이 되죠. 반죽을 하면서 제가 느낀 건 스위스 머랭이 빡빡하다고 느껴져서 머랭의 기포 자체가 오밀조밀하게 잘 짜여 있으니까 마카로나주를 할 때는 좀 더 프렌치 머랭보다 되기가 뻑뻑해서 마카로나주의 정도를 보는 게 조금 더 까다로웠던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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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건조 시간도 굉장히 짧았어요.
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.
프렌치에 비해서는 굉장히 짧은 시간 했는데도
오 분에서 십 분 정도로 했는데도 됐죠. 마카롱이 표면이 마르는 그것도 설탕의 결정막이 생기면서 말라서 오븐에 넣었을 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이미 한번 열을 가해서 수분을 조금 날렸으니까 그만큼 좀 더 건조 시간도 빠른 거죠.
음.
이탈리안 머랭 자체는 머랭 타르트, 무슨 타르트 뭐 이런 거에 데코용으로도 쓰이기도 하고, 근데 이제 머랭을 올리려면은 시럽도 끓여야 되고 흰자가 올라온 정도랑 시럽이 올라오는 타이밍, 이 두 가지의 타이밍이 동시에 맞아 떨어져야지 성공적인 이탈리안 머랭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타이밍을 맞추는 것도 솔직히 좀 까다롭기도 하고, 머랭만 놓고 보면은 이탈리안 머랭이 제일 올리긴 어렵다고 생각해요, 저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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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시에 막 해야 되니까.
그쵸. 마카로나주를 할 때는 페이스트에 그 올라온 머랭을 섞다 보면은 어느 정도 되기가 이미 맞춰져 있어서 프렌치 머랭에 비해서는 마카로나주 반죽을 하기는 쉽죠. 좀 더 빨리 완성이 되니까.
음. 머랭도 가장 안정적이고.
그쵸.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보통 이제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과연 실제로도 그런지 맛이랑 식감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샌딩은 가장 많이 하는 버터크림하고 가나슈로 각각 하나씩 준비를 해봤습니다. 프렌치부터. 저희가 만들고 숙성을 좀 했어요. 만들고 바로 샌딩하고 바로 먹는 상태가 아니라 숙성이 좀 된 상태다. 와, 근데 진짜 맛있다.
쫀득한데요?
엄청 쫀득하네.
<laughs> 숙성이 잘 됐는데요?
기가 막히네. 마카롱집이나 할까?
했었잖아요.
<laughs> 아, 망했지?
잘 안 됐지만. <laughs> 완전 쫀득한데요?
약간 캐러멜 수준으로 굉장히 쫀득하고 아몬드 향도 많이 나요. 그죠?
네.
스위스. 이 버터크림이 조금 녹았다.
단 것 같기도 하고 턱이 아픈데? <laughs> 약간 이건 적당하게 쫀득했는데 이건 약간 쫀득보다 너무 질긴 느낌. 프렌치는 좀 쫀득했거든요. 스위스는 쫀득보다 좀 더 질김에 가까운 것 같아요.
음.
제 생각에 버터크림으로 비교해서 그런 것 같아요.
음.
가나슈를 먹으면 다를 것 같아요.
먹어보면 또 다를 것이다. 자, 이거는 이탈리안 머랭.
이탈리안 머랭. 엄청 부드럽, 그러게요.
잘라지는 느낌도 좀 다르네. 되게 부드러워요.
어, 진짜 달다. 근데 되게 이상하다. 이론상으로는 원래 프렌치가 이런 식감이어야 되고 이탈리안이 프렌치 같은 식감이어야 되거든요. 이게 우리가 뭘 잘못해서 그런 건가?
전 개인적으로 좀 쫀득한 거 좋아하거든요. 어쨌든 이탈리안은 녹아서 이렇게 흐물흐물한 그런 느낌.
음. 없어져요. 너무 달아요.
이 앞에 친구들은 쫀득한 느낌이랑 아몬드의 그 고소한 풍미라던가 이런 게 좀 많이 올라와서 좋았던 것 같은데, 이거는 그냥 좀 달기만 한 느낌?
음. 음. 음.
이탈리안 설탕 양이 훨씬 많잖아요.
그,
그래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. 또 한번 가나슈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먹어볼까요? 그냥 잘리는 것만 봐도 좀 쫀득한 느낌이잖아요.
음, 쫀득한데요?
그쵸?
훨씬 꼬끄가 부드러워요, 버터크림보다. 같은 꼬끄에 크림만 다르게 샌드를 한 건데 가나슈 자체가 버터크림보다 수분율이 많아서 가나슈 샌드한 게 좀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.
근데 저는 버터크림이 더 맛있네요.
쫀득해서.
네, 더 쫀득한 건 이건 것 같아요. 확실하게.
그쵸? 필링의 차이인데도 쫀득한 정도가 다르죠.
확실히 다르네. 확실히 수분이 좀 버터크림이 덜해서 그런지 카라멜 같은 그런 걸 씹는 것처럼 조금 더 뭐 씹는 맛이 좀 있는 것 같고, 얘는 조금 더 수분이 많아서 그런지 적당히 부드러운 느낌?
음.
스위스 한번 가시죠. 오,
버터크림 필링한 건 좀 질긴 느낌이 있는데 가나슈 필링한 게 잘 적절하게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.
되게 잘 맞아요.
그쵸?
얘가 제일 잘 맞는 것 같아. 얘는 버터크림이 더 맛있었거든요. 가나, 네, 꼬끄가 이상하게 가나슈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.
꼬끄가. 그쵸?
무슨 차이예요?
스위스 머랭 자체의 수분을 날려서 해가지고 꼬끄 자체가 딱딱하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수분이 많은 가나슈를 넣으면 가나슈에 있는 수분이 이동하면서 적당하게 쫀득한 상태로 변하는 거죠.
음.
근데 그거에 비해서 버터크림은 좀 더 질긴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죠.
아...
이탈리안. 이거랑 이거랑 식감 비슷한데 이게 더 달아요.
너무 달아서 마비가 됐나? 아무 맛이 안 나요.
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랑 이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개.
어?
프렌치 머랭에 버터크림 샌드한 거랑 스위스 머랭에 <laughs> 가나슈 샌드한 거. 이건 너무 달아. <laughs>
얘네들에서는 꼬끄가 너무 달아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필링이랑 버터크림 맛이 잘 안 나고, 여기서는
음. 필링이랑 버터크림 같은 맛.
예리하네? 갑자기 예리해졌어.
<laughs>
가나슈랑 버터크림 맛이 좀 잘 안 나는 느낌?
음.
꼬끄 맛도 좀 잘 안 나요.
그쵸.
너무 달아서 그런가 봐.
<laughs> 달아서 마비가 됐어.
<laughs> 나머지는 버터크림이랑 아몬드 향이랑 응, 가나슈랑 이런 것도 좀 잘 나는 편인데, 스위스가 프렌치보다 꼬끄가 조금 더 쫀득하고 느낌은 더 단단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적절하게 잘 나는 거죠. 단단한 느낌이 있죠. 그래서 가나슈를 샌드하기에는 스위스 머랭으로 한 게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이상한 게 원래 이론상으로는 이탈리안 머랭으로 만든 게 제일 쫀득해야 되거든요. 근데 프렌치 머랭으로 한 게 쫀득해. 이게 엄청 쫀득했죠?
이게 굉장히 쫀득했어요.
질기고 약간 카라멜처럼 이렇게 쫀득쫀득한 점.
네.
이건 좀 프렌치는 좀 부드럽고.
근데 이제 샌딩하고 숙성하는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짜놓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한 시간 정도 꺼내놓은 상태인 거거든요.
모르겠지만
냉동실에 머물렀던, 체류했던 기간들은 다 같아요.
똑같아요.
어쨌든 요런 차이가 있었네. 확실히 머랭별로 했을 때 맛이 다 다르다. 샌드했던 필링별로 어울리는 좀 꼬끄는 또 다 따로 있는 것 같다.
음. 근데 이게 또 저희 레시피 기준이라서 우리 기준 이렇게 나온 걸 수도 있고 이 각자 갖고 있는 레시피랑 만드는 사람이랑 보는 정도가 다 달라서 어떨진 모르겠지만 우리 기준 프렌치 머랭은 버터크림으로 샌드한 게 맛있고 스위스 머랭에는 가나슈 필링한 게 맛있고 이탈리안 머랭은 둘 다 부드러운데 너무 달다.
음, 음, 그쵸, 그쵸. 음, 맞아. 음, 가나슈가. 음, 이건 이제 또 다 다른 거라 뭐 뭐가 옳다 뭐 그런 거는 없, 그런 건 전혀 없고 그냥 비교해봤을 때 이런 차이가 있다더라.
약간 쫀득한 식 그런 건 없죠. 음.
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뭐 만약 마카롱 만든다면 저는 프렌치로. 어.
저도 프렌치로. <laughs> 제일 쉽거든요.
음. 아, 얘는 좀 번거로운 느낌이에요. 일단 만들기 전부터.
뭐 준비해야 되고 뭐도 봐야 되고.
맞아. 업장에서 일할 때 대용량으로 쳐도 프렌치가 편하죠.
그쵸. 사실 대용량으로 친다고 막 이만한 빵 반죽기에 머랭을 칠 것도 아니고 커봤자 키친에이드 제일 큰 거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탈리안 머랭이 안정적이긴 하지만 굳이 전 시럽 올리기 싫어요.
음. 음. 음.
<laughs> 근데 또 프랑스에서 배울 때는 다 이탈리안 머랭으로 배웠고 <laughs> 초콜릿 가나슈 필링 반 마카롱 수업을 들었었는데 거기서 제공해주시는 꼬끄는 다 스위스 머랭으로 만든 꼬끄였고 이게 다 장단점이 있다 보니까 그거에 맞춰서 쓰면 되지 않을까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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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교는 일단 저희가 해드렸으니까 취향에 맞는 거대로 선택하셔서 하면 되겠다.